예. 하트 모양으로. 파이팅! 파이팅! 그래 하시고 파이팅도 한번 해주세요.
어르신들이 이제 약을 많이 드시니까 약 속에 위장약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한꺼번에 여덟 개 이상 약을 드시니까.
음.
잡곡도 포함됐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아주 최상품으로 샀습니다.
예.
예. 그 살 그래. <laughs>
근데 손을 계속 만지는 거는 뭐 때문에 그래? 이게, 이게 뭐
관절
안 움직여서 그래요? 이게 계속 고소를
혈액순환도 한쪽 왼쪽으로 왼쪽이나
원래
요, 요 손이 많이 참네.
오른쪽. 예, 예.
이쪽이 뭐.
왼쪽에 오셨는 모양이에요.
이쪽에 왔어요.
그 이제 뇌는
자꾸 운동하자.
아, 예, 예.
왼쪽 뇌를
운동 안 하면
그런가 보네.
그러니까 오른쪽.
아, 아직 근데 근육은 좀 많이 의성사래요.
예.
의성사.
의성사.
좋은 거는. 다른 거는 뭐 없지.
잡곡
자, 드셔보세요.
이 건강하시라고 이거 이거 병리만 잡수면 건강하고도 안 좋잖아요.
예.
그래 이게 좀 골고루 해놨네.
뭐 하고 나와가지고
혼자 계셔가지고.
혼자 계시.
해방되고 바로 나왔거든요.
예.
아, 아, 평이 안 넓어요.
그리고 여기도 벌써 없고.
진짜 좋고.
예. 아.
그래 제가 동해 자주 연락하고.
예.
그 도움 요청.
요, 요 배열인데요. 요 누르면 배열
보험 경찰서고, 예. 저기 저, 저 안내.
깔끔한데.
이 집은 세대가 거의 안 살고
네? 예. 더 깔끔하게.